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지 투자의 길잡이 21세기 부동산 힐링캠프입니다. 요즘은 경기도 별로 좋지 않지만 집값도 서서히 내리막길을 걸어가는 선거 정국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부동산 투자에 신경을 써서 노후의 안정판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값이 올랐던 서울이나 수도권 집값도 이제 옴짝달싹도 하지 않고 있고, 물가도 올랐고 세금도 모두 올려놨는데 부동산마저 움직이지 않는다면 누가 손해를 볼까요? 빚어도 집을 산 여러분들의 손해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어차피 금년 1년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경기 침체, 소득 축소 등 우리들의 살림살이는 모두 적자로 돌아설 게 분명해 보입니다. 이제부터는 계획을 수정하시고 날개가 튼튼한 새처럼 높이 날고 멀리 보는 재테크를 하시라는 당부 말씀을 드립니다. 집값은 계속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거래도 안 됩니다. 값 떨어지고 팔 수 없으면 빚진 서민만 큰 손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토지는 거래는 뜸해도 지난 10년 동안 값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지난 10년 동안엔 땅값은 안 올랐어요. 그런 연유인지 가격 변화도 없고 부동산 규제도 없는 토지 시장에 투자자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돈 있는 투자자들이 토지에 투자를 하기 위해 수도권 개발지나 개발 예정지를 찾느라 발길이 바빠지고 있어요. 수도권 중에서도 평택이나 화성은 빨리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속도가 빨라요. 빨리 산업도시가 이루어져 있고 개발이 빠르기 때문에 이럴 때 날개 튼튼한 새가 되어 멀리 보시라는 부탁을 드립니다.
땅은 말씀 있잖아요. 귀신도 못 파간다. 기획부동산에 속아서 저 시골 땅 지분으로만 사지 않으면은 땅은 돈 버는 겁니다. 이제 땅이 돈 벌 차례가 돌아왔어요. 건물은 유행도 심하고 가격도 일정하지 않고 부동산 억제 대책도 많지만 땅은 언제나 조용히 값이 올라갑니다. 따라서 땅 투자는 단기로 보지 마시고 5년 이상 장기로 보고 투자하시어 노후도 보장되고 자녀들도 도와주는 재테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평택은 항구가 4배로 커지는 공사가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1항구는 완공이 되었고 2항구와 3항구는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백고동이 울리는 평택 항구와 세계에서 제일 가는 경기경제 자유구역의 쇼핑거리를 상상해 보십시오. 참, 어제 죽은 사람이 불쌍할 뿐입니다. 평택 항구 꽃 화양경제 신도시도 이제 아파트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여의도만한 화양 신도시는 명품 아파트들이 줄지어 들어서기를 시작했고 서해안 복선 전철 안중역도 여의도로 빨리 가기 위해서 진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빨리 평택으로 오십시오. 지금 평택은 돈 벌기 좋은 세상입니다. 토지 투자비, 토지 투자의 길잡이, 우리 카페에 오시면 여러분들 좋은 땅 추천해 드릴 것입니다. 우리 사무실은 평택시 현덕면 서동대로 1280에 있고 전화는 031-681-6627번입니다. 예약하고 오세요. 예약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